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진광신규 아파트 입찰 현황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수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단 그 표에 대한 서식이나 조건은 다 만들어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유의성 검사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그 D5번에서부터 D12번까지 여기 분류라고 이름 정의가 되어 있든지, 셀 서식이 이제 E의 5번에서부터 E의 12번 여기에 셀 서식이 이제 샵 콤마 샵샵 0명으로 되어 있으면 됩니다. 자, 기본 뭐 제목 도형이나 결재란 셀 없는 같은 경우는 테두리 장식 주는 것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안 하셨으면 천천히 하시면 되고요. 우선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 셀 서식이나 유의성 검사, 이름 정의만 해놓으면 함수 문제를 푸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으니까, 자, 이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순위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입찰 가격의 내림차순 순위를 구하시오라고 하고 rank.eq 함수를 사용하라고 했는데요. 지금 오른쪽 편에 정리되어 있는 자료를 보면 rank.eq는 일단 숫자 그리고 참조 범위인데 반드시 절대 번지를 참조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대 참조, 절대 참조, 혼합 참조 하면서 참조의 종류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반드시 F4번 키 한 번을 눌러서 각각의 행머리글이나 행과 열에 달러가 붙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림차순일 때는 0이나 생략을 해도 되고요. 그 외에는 오름차순으로 표시하면 됩니다. 자, 일단 rank 함수 수식이기 때문에 는을 쓰고 rank.eq 들어갑니다. 자, rank.eq에 여러분들이 수식 입력줄에서 마우스 포인트를 두고 fx, 즉 함수 삽입 버튼을 눌러주면 대화상자가 나오니까, 자, 넘버 나옵니다. 그죠? 뭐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내림차순을 하라고 지문에 나왔냐면 입찰 가격입니다. 그래서 입찰 가격 첫 번째 데이터 G5번을 주고, 그 다음에 REF가 이제 <clears throat> 범위인데요. 자, G5에서 G의 12번 중에 이렇게 상대 참조로 나왔는데 요것이 하나일 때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게 채우기 핸들로 다수의 데이터에 대해서 비교를 할 때는 반드시 그 범위가 절대 참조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절대 참조 범위라고 얘기를 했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F4번 키 한 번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저는 지금 F4번 키가 인식이 안 돼서 각각의 행과 열에 달러를 이렇게 붙일 텐데요. 여러분들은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F4번 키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오더는 내림차순이니까 0이나 또는 생략을 해도 됩니다. 자, 확인 버튼 누르면 이렇게 숫자가 나타나고 뒤에 뭐 and 연산자를 이용을 해서 뭐 위라든지 뭐 이런 걸 쓰라는 말이었기 때문에 그대로 채우기 핸들로 하는데 이렇게 셀 오른쪽 끝에 작은 열 십자가 나오면 채우기 핸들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비고를 나타내는데요. 이 비고에서 사용되는 함수는 choose right입니다. 입찰 코드의 마지막 글자가 자, right이기 때문에 문자 이 함수죠. 그죠? 그래서 이 여기 보면 choose index 값, 이 인덱스 값에 따라서 숫자 데이터가 나오니까 1이 나오면 1번 값, 2가 나오면 2번 값 이런 식으로 각각의 숫자에 따라서 값을 매치하면 되고요. 인덱스 값으로 사용되는 것이 지금 여기는 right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 right는 문자 데이터에서 사용되는 건데 right나 left나 choose, mid 이런 함수들이 많이 사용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문자열, 글자 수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choose와 right를 쓰라 했으니까 choose는 일단 추출을 하는데요. 어떤 거를 추출을 할까? 자, right를 이제 쓰면 됩니다. index number가 바로 인덱스 값이고요. 방법을 이제 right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값을 추출하라는 거죠. 그러면 right라는 영어 단어를 쓰고 난 다음에 여기 수식 입력줄에서 마우스 포인트에 그 포인트를 갖다 대면 이렇게 그 text number characters가 나옵니다. 텍스트는 지금 입찰 코드를 가지고 하라고 얘기했으니까 항상 기준은 B의 5번을 주고 그 다음에 글자 수는 마지막 글자라 했으니까 right 자체가 의미가 마지막이죠. 그죠? 근데 마지막에 있는 첫 글자가 됩니다. 그래서 1이라는 숫자를 쓰고 다시 choose로 들어가면 이렇게 그 인덱스 값이 나오게 되는데요. 1이라는 값이 나왔기 때문에 1번 값을, 만약 2가 나오면 2번 값으로 이렇게 각각 지정을 해주면 되는데 1이기 때문에 접수 1, 그 다음에 접수 2, 3이면은 뭐 그 외에는 접수 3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접수 1이라고 쓰고 탭키 눌러서 값을 접수 2, 그 다음에 3이라는 값이 나오면 접수 3이라고 이렇게 대응되는 이 숫자의 인덱스 값에 매칭이 되는 이렇게 값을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확인 버튼 누르면 첫 번째에 이제 right 자체의 값이 1이기 때문에 1, 1, 3, 1, 2, 3, 1, 2입니다. 그죠? 그래서 채우기 핸들을 해도 되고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한 다음에 채우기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밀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이렇게 그 비고란에 대해서는 이제 했고요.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관리업체의 평균 근무 인원이 얼마인지 몇 명인지 이제 알아보는 함수인데요. 정의된 이름이 분류라고 아까 전에 있었는데 그 분류를 이용해서 이제 값을 구한 다음에 명을 붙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sum if, count if, and 이렇게 사용을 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평균이라는 말은 여러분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뭐 여러분 머릿속에 average나 daverage가 떠오를 수 있는데요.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평균은 이렇게 sum if 나누기 count if가 평균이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균값을 구하고 난 다음에 and 연산자를 붙여서 명이라는 글자를 붙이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sum if라고 하는 것이 조건 한 개를 만족하는 합을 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count if는 조건을 하나 만족하는 개수인데요. 여기 슬래시가 바로 나누기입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하나의 수식이죠. 그죠? 왼쪽, 오른쪽, 가운데 산술 연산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요 의미가 요거를 통째로 우리는 평균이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수식이 좀 길기 때문에 한번 써볼까요? 자, 는을 쓰고 sum if가 들어갑니다. 자, sum if에서 함수 삽입 버튼을 누르면 일반적으로 이제 range, 범위, criteria, 조건, sum range, 그러니까 조건을 만족하는 그 범위에서 합을 구하는 범위를 나타내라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관리업체의 평균 근무 인원이기 때문에 관리라는 그 단어가 들어가는 것이 범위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분류에서 청소, 경비, 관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조건 범위가 되고 이 중에서 이제 criteria는 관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관리라는 글자를 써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글자는 정확하게 나오니까 이렇게 참조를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관리인 자료에 대해서만 지금 우리는 뭘 구하냐면 근무 인원을 구하는 거니까 E의 5번에서부터 E의 12번을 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관리 7, 6, 그 다음에 뭐 5 이렇게 더하면 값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오면은 관리 업체에 대한, 그죠? 합입니다. 그죠? 근무 인원의 합이고요. 나누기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count if가 들어가는데요. count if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자, 앞에 있는 형태와 똑같이 이 count if 같은 경우는 범위와 조건인데 이 범위와 조건은 마찬가지로 내가 관리팀이 몇 명인지를 아는 거니까 지금 분류해서 관리가 몇 개 나오는지를 이렇게 헤아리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관리가 3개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제 나누기 실제로 여기 보면 수식의 결과는 6이라고 이렇게 조그맣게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면 안 되고 Shift 7번 키 눌러서 문자와 문자를 연결한 연산자인 AND 연산자를 쓰고 0이라고 이렇게 써주면 6명이라고 결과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최저 입찰 가격인데요. 이 최저 입찰 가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min이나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최대면은 max 또는 뭐 large, small 이런 네 가지 경우를 반드시 알아두시면 되고요. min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입찰 가격의 범위를 이렇게 G5번에서부터 12번까지를 드래그해서 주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최저 입찰 가격에 대한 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청소업체의 총 근무 인원인데요. 요거는 dsum을 사용하라고 했으니까 dsum 같은 경우는 데이터베이스, 필드, 조건 범위 이렇게 나오고요. sum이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말하는 합입니다. 그죠? 그래서 총 근무 인원이란 말이 총 근무 인원. 자, 그래서 이제 dsum을 쓰고 fx를 눌러서 마법사로 들어가면 요 데이터베이스가 표 전체니까 헤드 포함해서 B4에서부터 H12번을 주고 이게 원 데이터입니다. 그 다음에 필드는 내가 지금 어떤 합을 구하고자 하는가, 그죠? 지금 이제 근무 인원에 대한 합을 구하는 거니까 2, 4번을 주면 되고 아니면 숫자로는 1, 2, 3, 4라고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criteria는 종류 조건이 청소업체니까 분류가 청소 이렇게 헤드와 조건이 같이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청소만 클릭하면 안 되고요. 반드시 헤드와 조건이 같이 이렇게 나와서 합을 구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vlookup 하는데요. 자, vlookup 더블 클릭해서 요거는 찾는 값, 참조표, 열번호 0 이렇게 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항상 이제 찾는 값은 지금 이제 여기 업체명이겠죠. 그죠? 그래서 업체명 H14번을 주고 이 H14번에 클린 환경이라고 하는 이 데이터 value입니다. 그죠? 이 value가 들어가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H12번까지를 주면 되는데요. 자, 지금 CL21이나 업체명 이렇게 주면 안 됩니다. 클린 환경이라고 하는 이 value 시작점부터 시작을 해서 참조표기 때문에 H열에 12열까지 12행까지만 주면 되고요. 이 중에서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근무 인원입니다. 그럼 근무 인원은 요 표에서 하나, 둘, 셋, 세 번째 위치에 있기 때문에 3이라고 쓰고 정확하게 우리가 구해야 되기 때문에 0을 씁니다. 구간으로 구하려면 1을 쓰면 되는데요. I2K 엑셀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구간보다는 정확한 값을 요구하기 때문에 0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각각의 그 유효성 검사 한 부분에 따라서 근무 인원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7번은 조건부 서식인데요. 반드시 먼저 요 자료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B의 5번에서부터 헤드를 잡지 않고 B의 5번에서부터 J의 12번까지를 선택을 한 다음에 홈에서 조건부 서식 새 규칙으로 들어가서 수식이죠. 그죠? 수식인데 이 수식은 항상 왼쪽 오른쪽 가운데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수식이고 반드시 등호가 들어가는데요. 등호를 여러분들이 는을 쓸 필요가 없이 근무 인원이 10 이하다 했으니까 근무 인원의 첫 번째 데이터를 찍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찍어주면 는이 들어가면서 $2에 $5처럼 절대 참조가 나오는데요. 이때는 주의할 것이 반드시 혼합 참조로 행 전체를 의미하기 때문에 혼합 참조인 $2에 5라고 해야 됩니다. 그죠? 그것이 F4번 키 두 번 누르는 거죠. 자, 요것이 이하라고 했으니까 관계연산자를 쓰고 10이라고 주면 요것이 식이죠. 그죠? 왼쪽, 오른쪽 관계식. 그러니까 식이라는 의미가 들어가면 반드시 왼쪽, 오른쪽 관계식 생각해 두세요. 요것도 식이니까 왼쪽, 오른쪽 연산자. 자, 그러면 이렇게 식이 완성이 되면 서식으로 굵게 파랑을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파랑을 주면 이렇게 미리 보기에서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제 확인 버튼 누르면 근무 인원이 10 이하인 자료니까 7, 10, 6, 5 이렇게 네 줄이 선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1번에서부터 7번까지에 대한 함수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마무리는 마지막에 장식용 테두리를 반드시 하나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 그리고 데이터 8개만 선택해서 이렇게 굵은 바깥쪽 테두리를 해주면 장식까지 아주 멋지게 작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진광신규 아파트라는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함수에 대한 풀이를 해봤는데요. 어떻습니까? 자, 조금 쉬워졌는지 모르겠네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